한국 머더 <laughs> 오케이. 동맹이다 우리. <laughs> 동맹이다. 맵 랜덤이야 여기는? 뭐 그게 없어 여기는? 나 보이지? 나 시민? 나 리얼 시민임. 아, 제가 5분가는 5분가 모습이라며. 머더가 5분가 모습이라며. 머더 어디 있어? 5분가 아닌데? 5분가 아닌데? 어디 있어 5분가 모습? 한 번만 5분가 모습 보여줘. 머더인분 저기 한 번만 5분가인 모습 보여주세요. 아, 5분가 모드가 따로 있어요? 아, 그래? 그럼 다음 판에 5분가 모드 가자. 나 아니 빨리 murder 잡으셈. 5분가 모드 가게. 어! <laughs> 잠깐만. 잠깐만, 나 마지막에 죽여줘. 아, 들어가요 스톰님. 아, 5분가 모드가 어디 있어? 5분가 모드 들어가자. 맵 고르는 게 여긴가? <gasps> 1880 로버?
갖고 40번째 구독자는 누구 님 구독 감사합니다.
아, 각고님 감사합니다. 5분가 모드가 뜨나요? 맵 랜덤으로 뜨지 않아 어차피? 관전 어떻게 해야지? 아, 환전이네 이건. 관전 어떻게 해요? 눈깔 모양? 안 보이는데? 아, 여기 있구나. 끝났네. 오. 5분가 모드 안 뜬 거야? 맵도 랜덤이야? 아, 이게 방금 그거야. 무기. 야, 이거 근데 구별도 잘 안되겠다. 아! 1,000원 감사합니다. 근데 6만 명은 떨어졌고 6만 명 된 건데?
갖고 40번째 구독자는 누구 님 슈퍼채팅 1,000원 감사합니다.
축하할 정도의 무기였던 거야 이거? 왜 무기 두 개네? 똑같은 게?
거기? 거기 <laughs> 무서운데 방금 거기서 죽는 소리 났는데? 여기서 방금 죽는 소리 났는데 여기로 오라고? 저 친구 도망가는 게 아닌가 보네. 아! 아, 한 번도 안 죽었던 거야? 아무도? 이제 살인 시작됐다는데? 아이템 껴봐야지. 제일 좋은 등급이 뭐예요? 제작에 가서 봐야 되나? 인벤토리가 아닌데. 야, 더럽게 멋있어졌는데 나? 아, 여기 있네. 5분가 모드. 어? 야, 알고 보니까 같이 못하네. 아, 이게 5분가 모드네. 아하. 야, 근데 방금 무기 받은 거 겁나 멋있다 진짜. 상점에서 등급 봐야지. 아, 뭐가 제일 좋은 거예요? 검정색이 제일 좋은 거예요? 아니면 무지개 색깔? 5분가 모드? 방금 거기 들어가는데 아래쪽이에요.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아씨, 여기서 씨, 머더가 나왔어. 아닌데. 5분가 피하면 되잖아. 5분가 모습이 보일 거 아니야. 야, 갑자기 1인칭 됐어. 나 뭐야? 왜 1인칭이야? 5분가 모드 하면 1, 야, 이건 좀 오씨, 좀 색다른데? 리얼 국룰인가? 시청자가 없어도 죽네. 시청자가 없어도 일찍 죽는 건 나네. 그냥 난 죽는 건가 원래?
오. 근데 왜 5분가가 왜 숨어있지? 근데 내가 5분가 걸려도 이럴 것 같아. 왠지 5분가를 오래 느끼고 싶을 것 같아. <laughs> 아닌가? 길을 잃은 건가? 나락으로 빠지는데? <laughs> 그냥 버그 걸려서 죽었나 본데? 아, 근데 야, 이거 좀 신선하다. 오. 아, 총도 3방이나 맞아야 돼요? 오. 일단 이 무기 신선하고 그 다음에 저 5분가 신선하다. 딱 한 판만 더 할게요. 아씨, 하기 싫어졌어 갑자기. <laughs> 아, 아니야. 나도 5분가 하고 싶었어. 아, 자동 1인칭이네. 그냥 1인칭으로 변하네. 아, 시프트가 뛰는 거구나. 아씨, 여기 막 다른 길 아니냐? 온다 온다 온다. 안 다치롱. 아니야, 나보다 더 빨라. 어디 있지? 깍꿍 가서 얼굴 튀어나왔는데 방금. 다시 한 바퀴 돌아서 씨. 위에 있겠지? 오, <laughs> 저기 쳐다보고 있어. 오, 코인 더럽게 많이 먹고 있네, 5분가. 한 바퀴 돌아서 여기로 내려와야겠지, 5분가?
내려갔겠지? 오! 구덕스요? 새로 나온 건가요? 오! 어! 어! 30초 남았는데? 아! 아, 가까워지고 있어! 아, 씨발, 내 뒤 바로 있나 보다. 아닌가? 어. 오. 처음 살아남아 본 느낌이다. 신선했다.